오늘은 주방세제를 왜 비누로 만들어 쓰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액체로 만든 주방세제에는 화학물질인 계면활성제, 방부제, 인공향 등으로 만들어서 충분히 헹궈지지 않기에 식기나 조리도구에 잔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1년 동안 섭취하는 잔류세제가 소주 2잔이라고 들어보셨죠? 그리고 주방세제가 하수구로 들어가면 하천과 바다로 흘러가 수질오염과 생태계 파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피부는 직접적인 자극과 손상으로 알레르기 또는 습진을 유발할 수 있고 장기간 사용 시 간과 호흡기에 영향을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방세제에서 전성분을 보시고 피해야 할 성분의 대표적인 예는 합성 계면활성제인 Sodium Laureth Sulfate와 Sodium Lauryl Sulfate, 그리고 방부제인 파라벤이나 포름알데히드, 그리고 합성향료 등이 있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안전 성분은 코코넛 유래 계면활성제인 Sodium Coco Sulfate, Coco Glucoside, Sodium Cocoyl Isethionate, Cocamidopropyl Betaine 등 이외에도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베이킹소다나 구연산, 식물성 글리세린 등을 첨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제를 헹굴 때 흐르는 물에 최소 30초 이상 세척을 하고 세제를 소량만 사용하는데 원래 원액을 물에 희석해서 사용해야 안전하다는 거 모르셨을 겁니다. 그리고 안전 인증 마크인 EWG 인증이나 USDA Organic을 받은 친환경 세제 선택도 좋은 방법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이유들로 저는 저온기법의 비누로 직접 주방 설거지 비누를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체 비누라서 액체보다 불편한 감이 있지만 거품도 잘나고 헹굼이 쉬워서 잔류세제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아식기나 과일까지 제가 만든 비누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천연유래 계면활성제보다 더 안전하게 식물성 오일로 만든 고체 비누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